주인공은 폭식 결여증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습니다. 먹어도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해서 배고픔을 느끼는 병이죠. 결국 주인공은 젊은 나이에 키 백팔십오에 몸무게 백칠십 킬로그램으로 이대로 가다간 정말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. 아버지는 대기업 사장이어서 수많은 돈을 들여 치료법을 찾아보았지만 결국 찾지 못해갈 때쯤 또 다른 희망이 생깁니다. 바로 맛을 느낄 수 있는 가상현실 게임을 하는 것이지요. 오늘 리뷰할 소설은 밥만 먹고 레벨업입니다. 그렇게 시작하게 된 가상현실 게임, 주인공은 캐릭터 성장 같은 건 다음 이야기고 일단 모든 플레이를 먹는 데 집중합니다. 뭐 여기서 흔한 겜판 소설처럼 제작자가 깨지 말라고 설치해놓은 Easter egg를 깨고 특수직업 식신으로 전직하게 되죠. 직업 식신의 능력은 소설 이름값하게 밥만 먹으면 스탯이 오르는 것이고 그 외에도 전설 직업답게 이것저것 설정이 있죠. 그렇게 주인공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게임을 플레이해갑니다. 우선 밥만 먹고 레벨업이란 소설에 나오는 폭식 결여증은 당연하게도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병입니다. 그 대신 비슷한 프레더 윌리 증후군이란 병이 있는데, 하지만 깊이 따져보면 엄연히 많은 부분이 달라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병입니다. 소설 설정을 위해 작가가 만들어 놓은 것이죠. 어쨌든 이 소설의 주인공은 일 순위가 먹는 것입니다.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에 따라 플레이하죠. 다행히 캐릭터가 강해지는 것에도 관심은 있습니다. 단지 먹는 것이 훨씬 좋을 뿐이죠. 이 소설은 주인공 설정을 정말 잘 잡았습니다. 세계관 자체야 그저 흔한 겜판 세계관에 잘 만든 양판소 게임 판타지 소설 정도지만 주인공의 성격과 행동 방식은 굉장히 특이하고 재미있게 잘 잡은 소설입니다. 주인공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는 소설이죠. 양판소 게임 판타지 소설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한 번쯤 읽어볼만한 소설, 밥만 먹고 레벨업이었습니다.